너 끝까지 다 풀긴 했냐?
난 절로 안 가? 빵꾸똥꾸야.
14번은? 5번이야?
비켜! 왜 길을 막고 난리야?
유리야, 너 우리랑 같이 할 거지?
아, 그게.
<laughs> 꺼져!
한유리랑 김도윤이 놀아주니까 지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보지.
뭐? 야, 정신 똑바로 차려! 빵꾸똥꾸야!
야, 얘가 너 찾는다.
진짜 세상 더럽다.
어? 더럽다고? 하나도 안 들어!
야, 그럴 사람 따로 있냐?
시끄러! 이 빵꾸똥꾸야!
일찍 왔네요, 누나.
이게?
아니, 뭐 오늘 기분 안 좋은 일 있어요? 표정이 안 좋은데.
이 빵꾸똥꾸야!
유리야, 너 2학년 때 행특 뭐라고 써있어? 공부 잘하는 애들 거 궁금한데 좀 보여주면 안 돼?
이 뻔뻔한 것 좀 봐. 되긴 뭐가 돼? 누가 된대? 누가? 어?
너한테 물어본 거 아닌데? 네 생기부는 안 궁금해. 유리께 궁금하지.
뭐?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야? 그래, 나 빵점 맞았다. 내가 빵점 맞는데 못 해준 거 있어?
그리고 좀 친하니까 보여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내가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.
야, 우진아.
뭐?
너보다 한유리 내가 더 잘 알아. 유리한테 빌붙어서 깝치는 주제에.
야, 이 빵꾸똥꾸야!
소문 틀린 거 하나 없네. 이거 봐. 우진아 남자 은근 많아. 근데 왜 연애는 안 하실까? 아, 뭐 어장인가?
뭐? 너 지금 나 놀려? 나가! 나가!
말해봐. 너가 그렇게 꼬리를 잘 친다며.
야, 이 빵꾸똥꾸야!
말해보라니까? 저런 애들 어떻게 꼬시는지?
뭐? 네가 헤드락 맛 좀 봐야 정신 차리지? 죽었어!
이찬솔 우진아한테 매달리는 거 봐. 진짜 우진아 꼬리 잘 친다더니.
저게?
농담이야. 농담. 뭔 농담을 다큐로 봤냐? 아, 혹시 둘이 이미 뭐
죽을래?
주제도 모르고 깝치는 게 급 떨어져.
내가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
야! 뭐? 말 다 했냐?
너 죽을라고! 이 빵똥꾸야!
어디서 그지 같은 애 자꾸 지랄이야!
이게
참, 우리 글스타그램 스타 이름은 어디에 있나?
너 뭐야? 왜 이래? 죽고 싶어?
그러게, 주제도 모르고.
야! 너 죽고 싶어?
들렸어? 미안.
미안해, 미안해. 미안이고 나발이고 미안이면 다야.
전공도 못 정한 애한테 들을 말은 아닌 것 같네.
짜증나게?
네가? 문창과?
죽을래요?
네가 뭔 상관인데.
뭐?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
아씨, 네가 뭔 상관이냐고. 야, 내가 네 거 보여달랬어?
당장 나가 이 빵꾸똥꾸야.
낄 때 안 낄 때 자꾸 껴. 거슬리게.
시끄러! 이 빵꾸똥꾸야! 저리 꺼져!
야, 문창과가 다 네 거야?
내 거야! 야, 내 거야 이 빵꾸똥꾸야! 저리 안 가 이 빵꾸똥꾸야!
솔직히 성세대인데 과가 뭐가 중요해. 들어가는 게 중요하지.
그건 네 사정이고 이게 죽을라고?
자신 없나 봐? 나한테 질까 봐 겁나?
죽었어!
쟤가 거기 넣어보라고 아주 적극 추천을 하던데.
아, 죽여!
나는 거짓말 안 해.
네.
야, 너는 왜 유리를 괴롭혀? 유리가 나랑 같은 대학 가고 싶다는데 그게 잘못이야?
도둑놈아!
그리고 같은 반 친구끼리 좋은 정보 나누고 그러면 좋지. 너 혼자 몰래 대학 갈라 그랬어? 라리다, 진짜.
완전 빵꾸똥꾸야!
학폭이. 그래, 어디 한번 신고해봐.
내가 니들 가만 둘 것 같아? 복수할 거야, 복수!
지울게. 지우면 되잖아.
<laughs> 바보, 또 속았어.
참 대단한 우정들 납셨다.
와!
뭐?
와!
야, 너 뭐 나 협박하는 거야?
바로 이거거든. 이 빵꾸똥꾸!